네, 안녕하세요. 대치용도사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2018년 하반기 21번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볼게요. 보기와 같은 규칙에 따라 기역과 니은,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곱을 구하시오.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곱, 기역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니은도 구하고 곱을 구하면 되겠죠. 자, 작전은 세웠습니다. 먼저 그럼 기역과 니은을 알아보려면 먼저 위에 보기에 있는 예시들 세 개를 완벽하게 분석을 해야겠네요. 이런 규칙을 찾는 문제는 사실 문제를 조금만 틀어도 조금만 변형을 해도 찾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연산 공부도 열심히 해서 수학적인 감각을 익히는 게 필요하죠. 수학적 감각을 평소에 익히신 분들은 이 보기의 세 개의 예시를 보자마자 첫 번째 바로 보이는 게 있을 겁니다. 자, 이 20이란 숫자는, 20이란 수는 5 곱하기 4다. 5, 4, 20. 그 다음 21은 7, 3, 21. 그 다음 54는 9, 6에 54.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 위에 탑에 있는 숫자는 여기가 A라고 하고 B라고 하면 이 두 개의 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5, 4, 20, 7, 3, 21, 9, 6에 54. 그러면 니은을 바로 구할 수 있네요. 니은 얼마입니까? 8, 니은은 56, 8, 7은 56이네. 8, 7에 56. 자, 니은 구했고요. 그 다음 기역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죠. 위에는 이용을 했으니, 물론 위에를 이용했다고 또 이용하지 말란 법은 없으나 너무 어렵게 접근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면은 곱하기를 했으니까 더하기 또는 빼기겠죠. 이거는 이제 뭐 센스입니다. 보이시나요? 1 더하기 5는 6, 2 더하기 7은 9, 3 더하기 9는 12. 여기 C라고 하면 C 더하기 C 더하기 A는 아래, 그러면 기역 더하기 8은 12. 기역은 얼마다? 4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에 전략 쓰여놨죠. 기역 곱하기 니은이 정답이라고 했으니 기역은 4, 니은은 7. 그래서 최종 정답은 얼마다? 28이 되겠습니다. 21번 문제치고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는 중하 정도 되는 문제로 보여집니다. 끝.